두 분이 보시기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큰 배신감을 느꼈을 때가 언제실 것 같은지, 뭐 사건이나 뭐 장면이 떠오르시는 게 있다면은 두 분이 한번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같은 걸 얘기하실지 아니면 다른 걸 얘기하실지도 궁금합니다.
제가 볼 때는 금송아지인데요. 그 이유가 이제 출애굽기 32장에 금송아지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전에 16장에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광야에 나와가지고 아니 우리가 애굽에서는 그냥 고기를 배불리 먹었는데 여기서 우리를 죽일 바에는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죽이지 이게 뭐냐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만나 메추라기를 보내주시잖아요. 근데 이제 민수기 11장에 가면은 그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 만나 이거 너무 맛없습니다. 우리가 애굽에서는 적어도 생선, 그다음에 거기 보면 부추도 나오고 파도 나오고 마늘도 나오고 디저트도 나와요.
부추, 마늘.
수박도 이야기하면서 애굽에서 이렇게 잘 먹었는데 무료로 이까지 만나밖에 안 보입니다 그래요. 근데 더 심각한 거는 이제 민수기 32장에 가면요, 하나님께서 거의 40년을 만나를 공급하시고 이렇게 먹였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때 뭐라 그러냐면요, 히브리어로 하켈로켈 정관사를 붙여서 이 하찮은 만나, 그 NIV에는 miserable 하찮은, 그 다음에 RSV에 보면은 이 정말 이 아무 의미가 없는 무의미한 이런 음식을 우리한테 주냐고 이렇게 얘기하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오늘날 우리가 교회 가가지고 주일 나가서 하나님 일주일 동안 만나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하나님 수박 주세요. 부추 주세요. 생선 주세요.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음식이라는 건 생명의 메타포인데 그것을 우리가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우리가 아피, 금송아지, 수박, 파, 마늘 <laughs> 신을 섬기는 그 모습을 봤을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배신감을 느끼셨을까. 근데 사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사실 그 구약학적으로 좀 정리를 하면 금송아지 사건이 출애굽 이후에 완전히 터닝 포인트가 돼버린 거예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제 거기를 기점으로 잡아도 좋은 거죠.